지금 우리가 방문하려는 업체는 해양 쪽보다는 항공으로 유명한 바로 그 업체죠. 자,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 항공우주기업 어, KAI를 어, 여러분 한번 방문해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사모님.
반갑습니다. KAI 부서 방문에 환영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뭐 사실은 뭐, 아, 일단 죄송합니다. 본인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KAI 회전익 사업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박진석 상무입니다.
아, 예. 예, 사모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KAI라고 하면요, 대한민국 사람 모르면 간첩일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KAI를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고 어떤 맥락에서 MADEX 이천이십오에 참여해 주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KAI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어우, 당연하죠.
어, KAI는 어, 바다와 하늘과 우주까지 아우르는 대한민국 유일의 항공우주 체계 종합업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그쵸. 예. 아, 물론입니다, 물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위성부터 고정익, 회전익, 무인기 플랫폼까지 전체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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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즘 가장 큰 화두가 결국은 뭐 오늘 해군 전시회지만 육군을 포함해서 결국은 어, 유무인 복합 체계를 어떻게 해낼 거냐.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요런 부분이 중심이 될 거기 때문에 KAI도 거기에 맞추어서 제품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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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특히나 해군이기 때문에 더더욱 또 어떻게 보면 필요한 게 다영역 작전 능력일 텐데, 그 다영역 작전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KAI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마 다영역 작전이라고 하면은 KAI가 가장 확실한 솔루션이지 않겠습니까?
우주. 예, 그쵸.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KAI는 이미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플랫폼이 위성군부터 무인기까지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실제 KAI는 어, 유무인 복합체계, 사실은 유무인 복합체계를 뛰어넘어서 에이아이 기반 자율 임무 체계를 이미 개발을 했고 기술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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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아마 다영역 작전에 항공 분야라고 하면은 KAI가 아마 최적의 업체라고 저희 자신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럼 그런 맥락에서요. 자, 이번 MADEX 이천이십오에 어떤 제품을 소개해 주셨는지 좀 이렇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먼저 사실 소개시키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회전익 부문을 담당하고 있으니 아마 이번 전시회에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은 주인공 두 개 기종이 있습니다.
예. 어우, 그쵸, 그쵸. 회전익 보여주셔야죠. 예. 예. 어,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부분이 요 두 헬기인데 먼저 좌측 부분을 보시면은 이 헬기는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입니다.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작년에 저희 십이월 달에 초도 비행을 하고 지금 한참 비행 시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예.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마린온의 무장형이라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저 위에 보면 마린온 헬기가 데크 위에 지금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예. 아, 예, 그렇네요. 저 위에 있네요. 예.
상륙 공격 헬기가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네요.
예, 결국 상륙 공격 헬기가 상륙 기동 헬기의 돌격 임무 엄호를 해줘야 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쵸. 에스코트도 해주고, 그 다음에 사전적으로 와서 위에, 어, 지대공 위협도 제거를 해주고, 뭐 그런 임무를 수행을 해야 되겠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마린온에 어떻게 무장을 할 거냐? 쉽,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그쵸. 그쵸.
하지만 저희가 소형 공격 헬기를 이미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소형 공격 헬기가 작년 십이월부터 납품을 시작했고 이미 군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엘에이에이치. 예, 예, 예.
그래서 저기서 개발된 무장체계를 상륙 공격 헬기에 통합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구나. 예. 근데 제가 알고 있기에 엘에이에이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멀티라고 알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이기 때문에 제가 소헬기부터 갔다가 좀 오면 안 되겠습니까?
예. 예. 아우, 그러시죠, 그러시죠. 갔다, 갔다 오죠.
아니면 저 해, 해군에 혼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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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소, 소헬기입니다.
소헬기. 소헬기 중요하죠.
아마 해군의 숙원 사업 중에 하나였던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예, 예.
오랜 사업화 단계를 거쳐서 저희가 개발을 지금 한 이 점 오 년이 지났는데 다음 달 십육 일 날 초도 비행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어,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유월 십육일.
예, 그래서 지난주에 실제 방사청이나 소요군하고 초도 비행해도 문제없다, 어, 공식 확인을 받고 마지막 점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제 전시가 되면은 해군의 가장 큰 임무 중에 하나가 해상교통로 확보일 겁니다.
음. 어, 그쵸.
예,
이게 뭐 지뢰로 막아버리면은 뭐 우리 그 뭐 완전히 밥줄 끊기는 그런 일이 생기는데.
그렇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저희 해군이 보유한 소해함도 많이 있지만 문제는 예, 기동성,
예. 아유, 그쵸. 아무래도 항공소해를 해야 빨리 신속하고, 예. 기동성, 그쵸.
작전 효율성 아마 한층 배가시킬 수 있을 거라 저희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쵸. 예. 또 탐지도 그만큼 더 잘할 수 있고.
예, 그렇습니다. 이 두 헬기가 결국은 내년까지 개발을 완료해서 저희가 곧바로 전력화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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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이 소해 장비들도 요즘 또 약간 무인화되고 이렇게 자율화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런 노력도 같이 다 통합이 되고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 어, 사실 소해 장비들이 국산화가 수상한 버전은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항공 버전까지는 결국은 무게 때문에, 공간과 무게 때문에 지금은, 어, 조금 해외 장비를 지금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쵸, 그쵸. 아직 항공, 아, 항공기용은, 예. 예, 예, 예. 그쵸, 그쵸. 예. 아니, 처음에 어쩔 수 없이 해외 장비 써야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국내 업체도 항공기용으로 버전업 할 계획을 가지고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예. 아니, 이게 저 해외 장비를 봐야지 또 우리도 어떻게 할 건지 감이 잡히지 않겠습니까?
한국인 그 정도로, 음, 예, 실제 멈티 얘기하셨는데 결국은 회전익 부분의 멈티는 저희 엘에이치 공격 헬기가 기본 플랫폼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아, 그쵸. 예. 예. 예.
실제, 어, 우리 회사에서는 헬기에서 발사하는 무인기를 이미 개발을 시작을 했고 이십팔 년이 되면 완료가 될 겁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배회형 자폭 드론이, 예, 어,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한 가지 작년에 저희가 큰 이정표를 하나 넘었습니다.
예, 예. 어떤,
사실은 수리온하고 수직 발사형 무인기 간의 기술 실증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합동 운용성 수준 엘오아이 거의 포 수준의 기술 실증을 하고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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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해당 기술들을 바탕으로 엘에이치와 엘에이치를 기반으로 멈티 체계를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곧 체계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게 될 예정이고,
어. 아, 기대가 됩니다. 예.
잘 아시지만 해군이든 뭐 저희 육군이든 뭐 전체적으로 이천삼십 년대 초반이면 멈티 체계를
예. 그쵸, 그쵸. 없으면 이제 작전 못하죠.
구축하는 걸로 있습니다. 딱 그 시점 이천삼십일 년이 되면 회전익 부분에서는 이미 멈티 체계가 구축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어, 작전 못하죠. 아. 어, 이미 업, 우리 KAI는 준비를 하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KAI는 세상에 없는 걸 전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예, 그쵸. 예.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미 개발하고 있는 플랫폼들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정말 많이 기대돼, 기대네요.
잠시 저쪽을 한번 시간 괜찮으시면.
예, 예, 예.
그래서 해군의 요즘 가장 큰 이슈는 결국 한국형 엠디, 엠디에이 체계에서
예. 예.
뭐 결국은 Navy Sea Ghost 합, 합동 유무인 전략 체계 구축이 키 이슈가 되는데,
오, 예, 예, 예. 그쵸. 그, 그쵸. 그쵸, 그쵸. 예, 유무인, 유무인 복합전투 체계가 구축이 돼야죠, 해상에서.
맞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사실 저희가, 어, 무, 무인 전력 모함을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게, 예, 그러니까, 무, 그쵸.
요 형상 자체가 실질적으로
어, 아, 아, 저렇게, 저렇게 투하되는 형식의.
예, 예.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무슨 중국 업체인가에서 무슨 뭐 무인기가 여러 개 떨어지는 무슨 수송기를 만들었다 하면서 난리가 났었는데, 그건 좀 약간 unrealistic하게 너무 크더라고요. 그건 완전 표적이 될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결국은 기술 실증을 얼마나 해 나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거고요.
근데, 예. 그쵸. 예.
결국은 요 무인기 자산들이 결국 저희 플랫폼하고는 모두 연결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 아, 그쵸.
여기에 저희가 뭐 유명한 케이에프 이십일, 여기는 무인 전투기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예, 케이에프 이십일. 예. 아, 이게, 이게 KAI가 만든 버전이군요.
예, 나중에는 wingman 역할을 하게 될 거고, 요 무인 전투기에 저희는 에이에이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그쵸, 그쵸. 예, 예.
다목적 무인기. 이 다목적 무인기가 결국 요 모듈을 교체를 하면은
예, 예. 아, 그렇네요. 그쵸. 이게 정찰도 되고, 그 다음에 decoy, 그쵸.
감시정찰, decoy,
그 다음에 뭐 심지어 뭐, 다, 그쵸.
뭐 타격, 뭐 전자전 모든 역할을 수행을 할 예정이고,
타격. 야, 예. 오. 그러니까 그러면 약간 이 무인기도 종류가 좀 달라지는 거네요. 그쵸? 여기서 투발되는 건가요, 얘는 그럼?
그건 아니고요.
아, 투발 자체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른 플랫폼이 있습니다.
여기는 투발 자체는 아까 저 아까 다른 모함이 되는 플랫폼이 같이 따라서 투발이 되고, 또 그쵸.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지상, 지상 발사도 가능하고.
얘는 기존의 항공모함을 투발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이런 멀티 체계 자체를 오래전부터 고민을 해왔고 사실은 단계별로 기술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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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 유무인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무무인 체계까지 그 역할을 어, 강화해 가고 있고, 실제 요 모델은 올해 칠월에 실증 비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예. 어? 실내 비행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비행하는 장면, 예.
칠월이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칠월 뭐 갈 겁니다.
아니 뭐 조금 조금 뒤로 가도 갈 수도 있고 앞으로 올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멀티 체계, 유무인 전력, 에이아이 체계, 항공 체계를 찾고 계시다면은 저희를 찾아주시는 게 결국 가장 확실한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자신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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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양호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그, 자. <laughs> 아, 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언제 오셨어요, 여기?
예, 잠깐 여기 저 MADEX 지금 행사 진행하는 거 도와, 도와드리러 잠깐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네, 고생이 많으시네요.
예. 자, 우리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뭐 재밌는 것들이 많네요, 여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여기 있는 요 무인기는 저희가 소형 다목적 모듈화 비행체입니다.
아, 그렇구나. 모듈. 바꿔 낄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쵸?
맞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실제 뒤에 보면 발사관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러게요.
현재 지금 저희는 육군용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적게는 네 기에서 이십 기 정도의 군집 비행을 할 수 있게끔 개발을 하고 있고, 실,
예. 예. 이거 발사관만 여러 개에서 함정에 올리면 해군용으로도 되네요.
아까 전에 엘에이치 보셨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그쵸.
결국은 요 기술 가지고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엘에이치 헬기 발사형 무인기까지 같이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예. 예.
이십팔 년 개발 완료됩니다.
아, 이십팔 년 말입니까?
예, 올해, 올해 비행을 시작합니다.
아, 이제 우리도, 아, swarm attack을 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수백 대가 동시에 날아서 적을 이렇게 제압하는 그런 능력이 보여지겠네요.
네, 네. 상상 속의 세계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충분히 가능.
이천삼십 년대 초반이 되면은 실제 KAI 플랫폼 속에서 모든 군집 무인기들이 전투기 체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회전익 체계에서 다 작전 투입이 되는 게 현실화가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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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어. 아, 이런 또 멋진 미래를 또 우리 그려주고 계시는 KAI, 아, 정말 너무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또 올해도 정말 아, 많은 부분들을 어, 여태까지 보여주셨고 더 많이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기대에 부응하도록 저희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